처음에는 한 3년 동안 돈을 벌어가지고 간다.
음,
그렇게 됐는데 3년이 넘고 5년이 지나니까 그 다음에는 무서웠어요.
음,
북한 알잖아요. 북한은 이 해외 조직을 이탈해가지고 들어가면 감시대상이잖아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김정일이 죽었고 정권이 바뀌고, 아, 저는 통일이 되는 것 같구나.
어.
정권이 바뀌었으니까 통일을 기다렸죠. 근데 통일도 안 되지. 이거 좀, 아, 그래서 또 저는 러시아 신분증을 가지고 한국에 자주 왔다 갔다 했어요.
아, 정말요?
네.
북한 사람이 러시아 신분증 가지고 이렇게 한국에 들어가다가 그 러시아에서 여권을 가지고 대한민국에 처음 몇 년도에 오셨었어요, 그때?
한국에, 네. 2016년도에 한번 왔어요. 이게
그럼 그때 왜 와서 자수를 안 했지?
제 꿈이,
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안혜경입니다. 오늘도 제 채널에 새로운 분을 모셨습니다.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예. 정용택이라고 합니다. 대한민국 5년차 정착 과정에 있습니다.
와, 5년차 대한민국에.
네. 네.
<laughs> 그러면 북한의 고향은?
저 양강도 혜산이라고 그 백두산 밑이에요.
어,
2001년도에 저 북한에서 리법 노동자로 러시아 파견을 받았어요.
아,
네, 그 러시아에 갔다가 그 사업소에 있으면서 좀 이 월급도 제대로 못 받고 해서 탈출했죠.
어, 그때 월급은 얼마였어요?
<clears throat> 북한에서는 러시아 <clears throat> 리법 노동자들 보고 재소생이라고 하거든요.
네.
왜냐하면 소비에트 연방민주공화국 때부터 이게 파견이 이루어졌으니까 그 재소생이 3년 동안 1,000달러 벌면 재우등이라고 해요. 3년 1,000달러.
3년 동안 1,000달러 벌면 제동으로 하고 온다 이렇게 말은.
네. 1,000달러면 대한민국 돈으로 130만 원 정도 되지 않을까요?
네, 그렇죠.
네.
근데
그런데 그 1,000달러도 못 버니까.
제가 알기로는 저도 고향이 함경도 해령인데 그 해령도 리몹 사업소가 있거든요.
네. 있어요.
근데 거기서 제소 가는데 300달러씩 뇌물로 거의고 나가더라고요.
물론 보이죠. 시군마다 지표가 내려오거든요.
네.
그 지표를 주기가 그렇게 힘든 거예요.
네.
그러면 간부과장, 뭐 양성지도원, 그 군당의 일부 아는 사람으로 해서 뇌물을 주죠.
왜냐하면 그렇게도 나갔다 와야만 조금 그래도 한미천을 잡고 온다고 하는데 어릴 때 보게 되면 부모들이 뭐 제소 갔다 온 사람들이 그래도 뭐 재봉기도 있고 그리고 좋은 TV도 있고 그리고 좀 더 좀 번 사람들은 냉장고도 가지고 오고 이러니까 엄청나게 부러움의 대상이었단 말이에요.
당연하죠. 네. 그렇죠. 네. TV도 있고, 예. 네. 네.
그러니까 그런 꿈을 안고 간 거예요.
아, 물론 그렇지요.
2001년도.
내가 3년 동안 가서 1,000달러만 벌어오면 장사 미천을 하든지 1,000달러면 북한에서 큰 돈이 아니에요.
대단히 큰 돈이죠.
한미천 잡지요. 그런 꿈을 안고 갔는데 현실에 부닥쳐 보니까 완전히 너무 어렵고 그 1,000달러를 벌기가
그럼 한 달에 얼마씩 받았어요?
한 달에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것도 동기에만 1, 2, 3, 4, 5, 그다음 12월 이렇게 동기에만 한 40달러, 50달러씩.
네. 어. 한 달에 40, 4, 50달러만.
네, 네.
그러면 여름 때는 뭐예요? 이게 날이 더워지면 리몹을 못 한다며 나무를 끌어 못 내린다면서요.
못 하잖아요. 그걸 못 내리고 우선 못 하죠. 그러니까 여름에는 각자가 여기처럼 아르바이트, 그 러시아 말하면 청부 나가죠.
공장기 없어서 인원 해가지고 청부.
예, 인연에서 나가는 것도 있고 개별적으로 나가죠.
나가도 돼요, 그렇게?
무작정 근데 그 합법화는 안 됐지만은 나가서 돈을 벌어가지고는 그게 그 안전원이 있어요.
어, 어, 네, 네.
안전원이. 그러니까 담당 보위원을 주고 뭐 지벤이나 이런 데다 조금씩 질러주고 그 좀 근무만 시키죠.
어.
또 제 시간에 들어가면 괜찮아요.
아, 그럼 그렇게 해가지고 러시아에 2001년도에 파견돼가지고,
예, 그러다가 2002년도 <clears throat> 6월에
네,
도망쳐 나왔어요. 왜냐하면 한겨울 났어요. 그때 11월에 들어갔는데 다음에 6월까지 이미 한 동기 했고, 근데 뭐 300달러도 못 벌었어요.
네.
300달러 3년 계산하면 뭐 1000달러도 못 되잖아요. 거기에 이제 여름이 기우면 여름에는 또 식비를 다 내야 돼요.
아,
생산을 못 하는데 식비를 내고 당생활 당비 내야 되잖아요.
당비돼야.
<laughs> 그러니까 힘들었어.
그러면 그 겨울 동안 본 거 다 여름엔 다 쓰는구나.
다 까먹지. 그러니까 청부를 나오죠.
네,
청부 나와서 번 돈을 까먹지 않자고.
네.
그래 다음은 하루에 뭐 러시아로 100루블, 200루블 이렇게라도 벌자고 나오죠. 근데 그렇게 제 맘대로 안 되죠. 힘들어요.
그럼 그렇게 해가지고 그 이듬해 6월 달에 거기 현장을 뛰쳐나온 와가지고는
네. 저기 우리 저는 일연합에 띵따라는 데 있었어요.
음,
거기에 있다가 띵따에서 약 1000km 택시 타고 24시간 가요. 그런 데로 나갔죠.
어,
야쿠츠라고 사하공화국이에요. 거기서 17년 살았어요.
17년을?
네. 17년 살다가 네, 이 러시아에서 2014년도부터 국제유엔이 결의를 받아들여가지고 북한 이 림업생, 그다음 또 대외건설 이런 분들이 나가서 탈출해서 많아요.
오, 신분도 없이.
난민으로 인정해줘서 난민증을 주기 시작했어요.
응. 2014년도부터.
네.
네.
그런데 그때는 난민증을 가지고 있다가 저는 또 운이 좋게 친구들 잘 만나고 해가지고 러시아 신분증을 냈어요. 그래서 신분증을 가지고 살았죠.
음. 아, 정말 운이 좋긴 좋았네. 러시아 신분증 가지고 살면 그래도 사는 건 좀 괜찮잖아요.
예, 뭐, 그렇죠. 뭐, 막 살기는 괜찮죠. 근데 이 대한민국에 와 보니까 아직 러시아가 이 대한민국을 따라오자면 한 세기는 더 따라와야 돼.
한 세계는 떨어졌다.
네.
북한에서의 그 조금 나은 삶을 바라기 위해서 러시아를 왔는데 러시아 노동자들의 삶은 어때요?
네.
왜냐하면 김정은이가 또 지금 러시아하고 체결해가지고 무기도 팔지만 지금 러시아가 전쟁 때문에 수많은 장정들 다 전쟁에 내보내고 그 인력 보충을 북한 노동자로 한다고 어떤 예.
글쎄요. 네. 네. 동자들의 삶이라는 게 우선 북한 체제가 어디 가겠어요?
네.
일단 사업소가 구성돼가지고 해외에 나가도 당 조직이 있고 행정 조직이 있고 또 그 보고 체계가 있으니까 자유가 없어요.
네.
예, 우리가 북한 내부에서 듣던 그 외부 세계는 너무나도 황홀하고 정말 그 동경의 대상이었지만 나가보면 자유가 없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가고 싶은데 구경하고 싶은데 구경 못해요. 그러니까 또 다른 둥지처럼 안에서 같이 살지요.
네.
사는 데는 이 사람들이 돈을 번 게 아까우니까 먹지도 않아요.
네.
정말 먹고 싶어도 뭘 마음대로 안 먹어요. 그 돈을 어떻게 하나 그 벌어서 집에 가져가려고. 나 기리모 노동자들 같은 건 산속에 들어가 보면 돼지 생활이에요.
네. 돼지?
개 돼지는 같아요. 그걸 사람들은 모르죠. 단지 그 허상적으로 나타나는 러시아다. 뭐 이렇게 생각하니까 그렇지.
그러니까 북한 사람들은 그냥 러시아에 갔다 오면 그래도 저 집은 냉장고 생기고 TV 생기고 하니까 좋겠구나라는 이것밖에 없잖아요. 근데 실제로 들어가서 그 삶은
예. 참담하죠. 산속에 들어가면 이렇게 컨테이너를 놓고 살죠.
네.
그 이런 도람통에다가 눈물로 밥해 먹어요. 목욕도 한 달에 한 번 하면 그만이고.
북한이랑 똑같네?
똑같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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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북한은 그래도 아는 데가 있으니까 다니기라도 하죠.
네.
그건 큰 광야의 그 대밀림지대이기 때문에 잘못 나서면 길을 잃어 죽을 수도 있고. 그리고 또 여름에는 야구다 따고 겨울에는 사냥하고 정말 비참해요. 그래 길을 잃고 죽은 사람, 사냥하다가 곰한테 물려 죽은 사람.
곰이 있어요, 러시아?
곰도 있지. 그 대자연지대 다 있죠. 힘들어요. 그걸 모르죠, 북한 사람들은.
모르죠.
그래서 미국에 갔다 오면 동경의 대상이 되고.
네. 저 사람 소련 갔다 왔다 막 이런.
아, 잘 산다 이지만 실제는 그 사람들이 삶이 참혹해요.
그냥 뼈를 깎아가지고 와서 예, 그 가족들은 그걸 모르고 예.
예, 예. 모르죠.
왜냐면 저희 학급에도 그렇게 러시아 갔던 재소 갔던 사람들 몇 명 됐는데 애들은 엄청 우시대고 그걸 가지고 살았거든요.
예.
아빠가 이렇게 가서 힘들게 벌어왔던 돈을 모르고.
예. 그런 걸 모르죠.
야, 그러면 그렇게 17년을 그쪽에서 신분 없이 살면서 서러움도 많았겠어요.
네. 에이, 나라 없는 백성이 산같이 깨문다 못하다 그랬잖아요.
네.
처음에는 한 3년 동안 돈을 벌어가지고 간다. 그렇게 됐는데 3년이 넘고 5년이 지나니까 그 다음에는 무서웠어요. 북한 알잖아요. 북한은 이 해외 조직을 이탈해가지고 들어가면 감시대상이잖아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김정일이 죽었고 그다음 정권이 바뀌고, 아, 저는 통일이 되는 것 같구나. 정권이 바뀌었으니까 통일을 기다렸죠. 근데 통일도 안 되지. 또 저는 러시아 신분증을 가지고 한국에 자주 왔다 갔다 했어요.
아, 정말요?
네.
북한 사람이 러시아 신분증 가지고 이렇게 한국에 들어가다가 무섭지 않았어요?
한국에 한 10년이 지나니까 무서운 것도 없었어요.
네.
그래도 꿈에도 그리운 거는 내 고향이고 내 땅이고 그게 끝내 길이 열리지 않고 이러니까.
그러면 그 러시아에서 여권을 가지고 대한민국에 처음 몇 년도에 오셨었어요, 그때?
네. 2016년도에 한번 왔어요, 이게.
2016년도에?
네.
인천공항으로, 예, 러시아 신분으로 왔으니까 그때는.
왔지. 네. 그 전에 여기에 이미 먼저 들어온 우리 친구들이 있었거든요. 그래 친구는 집에 와서 놀고.
그 사람들도 러시아 신분으로 온 거예요?
아니지. 그 사람들 탈북민 유엔을 걸쳐서 그렇게 왔죠.
탈북민으로.
저는 당당하게 신분증을 가지고 들어왔지.
와. <laughs> 러시아 신분증으로 가지고.
<laughs> 네.
그럼 그때 왜 와서 자수를 안 했지?
제 꿈이 러시아다가 교회를 세우고 거기서 사역하는 것 같았어요. 네.
아.
그런데 제가 한국에 다니면서 성경 공부하고 하면서 보니까 제가 마음대로 뜻을 펼치지 못하겠더라고요. 저 러시아에.
러시아에서.
그래 차라리 내가 한국으로 가자. 거기 가서 내가 열심히 북한을 위해서 기도하고 복음 통일을 위해서 무엇인가 하자.
어, 어.
그런 마음을 가지고 들어왔어요.
그러면 그렇게 해서 들어온 게 몇 번째 만에 대한민국 국정원에 자진신고했습니까?
네 번째 만에 들어왔죠.
와, 그럼 그 제일 처음 2016년도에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땅을 딱 밟았을 때 마음은 어땠어요?
네. 아, 이게 내 나라로구나. 참 자랑스러웠어요.
왜? 어떤 면에서?
왜냐하면 한민족이 6.25 때문에 갈라졌지 그 어떤 다른 그 인공적인 삶의 요소 때문에 갈라진 건 아니잖아요.
예, 예,
야, 이게 내 나라구나. 그러나 같은 민족적 자부심이 있는 거예요.
어,
그거는 결코 이질적인 감정이 없었어요.
어,
그리고 러시아에 있을 때에도 기아 자동차나 현대 자동차나 이 사람들이 물어봐요.
어,
그 사람들은 북한이냐 남한이냐 잘 모르거든.
어, 네.
까레이 하면 다 그저 같은 대한민국인가 알아요.
한국인 줄 알고, 어, 어, 어.
이기라고. 그때는 참 기분이 좋거든요. 아, 우리 한국이다, 코리아다 이렇게 자랑도 많이 하지요.
또 한국인이란 자부심을 가지고 제3국에서 네, 나는 우리는 한민족이라는 그 자부심을 가지고 살았었네.
네, 네. 네, 네. 한민족이죠. 우리가 태어난 것이 저 북한 체제에서 태어났지.
음, 네, 그렇죠.
실제로는 한민족이잖아요. 저 38선만 없으면. 네, 그 사회 정치 제도가 우리 핏줄을 갈라놨지.
네. 그러면 아직 북한에 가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네 번째로 이제는 대한민국에 가야 되겠다고 결심했던 게 이제는 러시아에서는 뜻을 이룰 수 없고 대한민국에 와서 그러면 그렇게 해가지고 러시아 여권을 가지고 인천공항에 왔을 거 아니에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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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네.
다른 분들은 다 그런 난민증을 해가지고 예, 유엔 통해서 들어오는데 우리 선생님은 러시아 여권을 가지고 인천공항으로 들어왔어요.
네. 난민국 해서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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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들어와서 자수를 했습니까? 네.
18년도 네 번째에 들어와서 10월에 자수했어요. 그 친구 결혼식까지 다 보고.
음.
네.
그러니까 그 친구는 어떤 친구? 러시아에서 만난 친구?
러시아 우리 같이 있었죠. 러시아 같이 있다가 그 친구가 한 1, 2년 먼저 들어왔어요.
아, 난민으로 해가지고.
네. 그래서 그 친구 결혼식 보고 또 뭐 저기 그 파주 쪽에 있던가요?
아,
그 네, 네, 거기도 가보고 여러 군데 뭐 좋다는 데 다 같이 돌아다녔죠.
통일, 예, 전망대. 예.
그리고 아, 이제는 안 되겠다, 들어가자 하고 국정원 들어갔죠.
예. 예, 안 되겠다 해서 국정원에 가서 자진 신고를 했습니까?
예, 예. 네, 자수했죠. 네.
근데 국정원 선생님들이 뭐라고 해요?
뭐 다른 건 없었어요. 그래서 어떻게 돼 왔는가 그래.
음,
의뢰권을 해가지고 왔다 이렇게 이렇게 초보적으로 경찰에서 다 이루어지더라고요. 그래 경찰이 우선 여권을 바치고 국정원이 들어가니까 그때만 해도 사람들이 많았어요.
음, 음, 음.
그래서 뭐 같이 어울림이 배움이 같이 생활하는데 참 재밌고 그 추억에 남는 일들이 많았어요.
어떤 게 가장 추억에 남았어요, 국정원에서?
<clears throat> 예, 그 저희처럼 그때 당시까지만 해도 러시아 그리고 제3국을 통해서 들어오는 탈북 남자들이 적었어요. 대체로 압록강이나 두만강을 건너서 직행들이 많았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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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다 젊은 아이들이 됐어요. 20대, 30대. 얘들이 아버님, 아버님하고 부르는데 참 그 가슴이 설렜거든요. 제 아들한테도 그런 소리 못 들었었는데, 아, 아버님, 아버님 하면 또 좀 나이 먹은 사람들은 삼촌, 삼촌에 따르니까 정말, 야, 이게 내 혈육이로구나, 내 형제로구나, 정말 눈물겹게 어떻게 느껴요?
예, 예, 어, 음. 러시아에서는 그런 걸 못 느꼈죠.
못 느끼죠.
예, 일단은 언어가 다르니까.
네. 러시아는 다 제 또래 아니면 저보다 이상 또래들, 그래서 뭐 5살, 10살까지 다 야자니까 그 사지판에서. <laughs> 그래요.
<laughs> 근데 국정원이 오니까 이렇게 존댓말 받고,
예, 존대도 받고, 뭐 다 뭐 선생님들도 선생님, 선생님하고 뭐 정용택 씨 뭐 이렇게 다 존중해주고 하니까 참, 아, 이게 정말 이 땅이 천국이로구나, 내가 진정한 내 땅이로구나 하는 걸 느꼈죠.
어, 아.